대하소설 고조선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오르질 않네요. 그동안 너무 많이 번뜩여서 지금까지 작품이 진행되어 오다 보니까 더 이상 튀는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안 나오네요. 배반명 장군, 이분을 주인공으로 하여 작품을 지어나가다 보니 혹자들은 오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같은 종씨니까 종씨로서 조상의 명예 그런 쪽에 초점을 두어 진행하는 게 아닌가. 저는 어떤 경우에도 객관적인 입장을 견지합니다. 5등 중에서는 저를 아주, 아주 불편하게 생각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래도 주관적으로 사고하기를 원하는 자들 중에서는 저를 불편하게 생각들 하죠. 그런 점에서 저는 소설을 구상하고 집필하다 보니까 배반명 장군이 주인공이 되었는데, 어떤 배씨로서의 종씨로서 뭐 초점이 치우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점 주지해 주시고, 배반명이란 분이 걸출한 인물이긴 해요. 그 소설을 읽어가시다 보면 공감을 할 수 있게 제가 글을 써 나아가겠습니다. 뭐 우리는 외국의 초대 천황이라고 해서 무시하는 경향이 크지만 천황이라는 명칭을 갖고 그렇게 우대받는 사람이 거의 없죠. 외국에서는 천황으로 존경받고 그 나라 국민들의 시조로서 추앙받는 분입니다. 그죠? 뭐 제가 언급하지 않더라도 걸출한 인물임을 부정할 수는 없겠습니다. 아, 한 달 안에 쇼부를 봐야 되는데 스토리 구상은 그렇게 끝을 내야 되는데, 그래야 앞으로 그 후로 한 1년 집필만 계속하면 될 테니까. 아무튼 배반명을 통해 우리 조상의 나라 고조선을 해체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대하시고요. 흐이!